피곤한 거를 풀려면 잠도 많이 자야 되고 운동도 많이 해줘야 되고 정서적으로도 많이 해소를 해줘야 돼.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스트레스가 된다고 한다면 그냥 지금 미역같이 있어도 괜찮아. 뀨, 뀨. 오늘은 왠지 울적하니 잔잔하니 기분이 싱숭생숭해. 어떻게 산책 좀 할래? 잠은 잘 잤고? 잠을 많이 자도 항상 피곤하다고? 피곤한 거를 풀려면 잠도 많이 자야 되고 운동도 많이 해줘야 되고 정서적으로도 많이 해소를 해줘야 돼. 일단은 잠을 제일 잘 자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적절한 어느 정도 운동을 해주는 거. 세 번째로는 묵은 스트레스나 감정 같은 거를 대화를 통해서 또는 내 감정을 들여다보면서 또는 누군가에게 털어놓으면서 그런 시간을 통해서 풀어나가면 참 좋은데 어떻게 할 수 있겠어? 해볼게요. 잘 지켜질지는 모르겠지만. 뀨, 뀨. 보통 이제 무기력하다는 말은 뭔가를 해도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을 거다, 약간 희망이 없을 때 사람이 무기력해지거든. 근데 꾸준히 산책을 하면서 또는 내가 뭔가를 꾸준히 실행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을 보게 되면 성취감이 누적이 되다 보면 그런 재미가 생길 거야. 무기력함들이 떨쳐져 나가질 거야. 뀨, 뀨. 희망이 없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냥 꼭 미역 마냥 늘어져 있어요. 그래서 늘어져 있는 모습이 너는 마음에 드니? 너가 마음에 들면 뭐 사실 아무것도 안 해도 되기는 해. 어떻게든 거기에서 벗어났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저런 방향을 제시해 보는 건데 계속 힘들고 지치고 이런 얘기를 하면 억지로 산책하지 마. 그냥 늘어져 있어도 괜찮아. 이거 해보면 어때? 저거 해보면 어때? 이런 게 스트레스를 주려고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야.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너에게 스트레스가 된다고 한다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아. 어떤 것이든 간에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무기력하고 너무 힘들면 그냥 미역같이 있어도 괜찮아. 나는 뭐 안 그랬나? 이불이랑 한 몸이 되어서 집안에 방콕만 했던 시절이 얼마나 많은데. 뀨, 뀨. 그렇게 계속 늘어져 있다 보면 이제 너무 심심해서 도저히 미역놀이 못하겠다 싶은 때가 올 거야. 그때까지 한번 내가 언제까지 미역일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것도 괜찮아. 사람이 생각보다 심심함을 못 참는 동물이거든. 진짜 심심해서 뭐라도 해야겠다 싶은 때가 올 거야. 그러면은 뭐 산책도 좋고 뭐 그림 그리는 것도 좋고 글 쓰는 것도 좋고 뭐든 간에 뭔가 일을 시작해 보는 거지. 근데 다만 조심스러운 거는 건강을 해치는 방향으로는 스트레스를 안 풀었으면 하는 마음은 좀 있어. 근데 뭐 그래도 괜찮아. 뭐 너 나이 때는 다 그런 경험이 있는 거니까. 나도 한참 힘들 때 게임으로 빠져가지고 하루 종일 피씨방만 다녔던 때도 있어. 저기 레이니님도 이십 대 초반에 술, 담배, 남자, 아무튼 뭐 질풍노도의 시기가 다 있는 거니까 그런 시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바닥을 한번 쳐보고 정신을 차리는 계기가 되기도 해. 억지로 누가 잔소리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또. 아무튼 그 어떤 방향이든 간에 내가 살려고 그렇게 발버둥을 치다가 어느 순간 또 깨달음이 딱 올 거야. 물미역 같은 시간도 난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해.
나도 뭐 처음부터 완벽했나? 부끄러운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일어설 수 있는 거라고 나는 생각해. 지금 막 울적하고 방황을 하고 그런다고 해서 너 인생이 망가지는 게 결코 아니야. 그러고 있기 때문에 분명 조금씩 조금씩 이게 맞나? 이래도 되나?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고 쌓여서 아, 조금씩 바뀌어야겠다라는 결심이 쓰는 때가 올 거야. 그때 움직이면 돼.